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맛있는볼링 유재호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부업으로 예전에 좀 했었던 일이 있었는데 요새 좀 본격적으로 좀 시작해 보려고 그래서 하는 일이 있었는데, 이제 프로샵 기자재 납품 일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집에서 좀 쉬고 좀 뭐 피곤할 것 같아 갖고 오늘 프로샵도 좀 쉬고 그리고 쉬었다가 이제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은 요 마플카 타고 가지 않고요. 제 차를 이용해서 갈 건데요. 우선 차에 타겠습니다. 자, 이제 차 탔고요. 청량리에 가는 거예요. 제 그 지공을 저한테 배우시는 분이 계신데, 그분이 오늘 이제 지공기를 설치하고 그다음에 이제 조금 연습을 더 하신다 그래서 그거 도와드리러 갑니다. 운전 중에는 좀 혼자 촬영하니까 좀 위험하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이따가 도착해서 또 여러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따 뵐게요. 자, 여기 청량리인데요. 이제 다 왔거든요. 이제 내려서 한번 가볼게요. 아침부터 비가 와서 오늘 좀 걱정했는데 비는 안 오네요. 자, 여기 자전거 본데 철스 바이크라고 여기다가 설치할 거예요. 들어와서 보시죠. 가게 좋은데? 자, 이제 지금 지공기가 오고 있으니까 지공기 오면 또 다시 말씀해 드릴게요.
아니, 그냥 됐지. 깎을 게 아니고, 그거는.
네. 자, 지금은 모터 회전수 조절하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요. 지공기 뚜껑을 열면 이렇게 표시가 돼 있으니까 돼 있고, 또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조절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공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해드려도 되는데, 이제 보통 본인들이 다 입맛에 맞게 속도를 맞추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아까 제가 못 보여드린 게 있는데, 그 keyless chuck이라고 요게 이제 지금 신형으로 바뀌었는데, 이제 다음에 다시 설명해 드릴 건데, 아버하고 chuck하고 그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데 요거는 일체형이에요. 그래서 이제 오벌 작업을 하거나 좀 이렇게 좀 부하가 있는 작업을 할 때 chuck하고 아버가 빠지지 않게 그래서 작업하는 게 더 훨씬 좋을 거예요.
자, 이제 설치가 한 80% 정도 마무리 됐어요. 이제 진공 펌프 달고요. 그 다음에 뒷판 달고, 그 다음에 이제 센터 잡고, 뭐 그렇게 하면 되는데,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면, RF31에 국산의 알루미늄 재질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쪽엔 보통 이렇게 일자로 펴져 있는데 약간 사선으로 만들어서 드릴날 비트 사이즈나 아니면 좀 이렇게 작업하기 편하게 이렇게 절곡이 돼 있어서 괜찮습니다. 뭐 받침도 좋고 볼컵도 좀 굉장히 넓어서 쓸만하고요. 또 요 링으로 또 압이 새는 것도 방지해주고요. 그리고 다른 지공기하고 틀리게 이제 앞으로는 이 LCD 액정이 들어간, 디지털이 들어간 그 디지털 스케일을 장착을 할 건데요. 요거는 또 별도로 문의 주시면 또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한 80% 정도 완성샷인데요. 이제 다 조금 이따 다 마무리하고 다시 한번 사진을 찍어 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드릴 비트는 지금 30피트까지 있고요. 간단하게 특징을 말씀해 드리면 요 옆에 또 확실하게 사이즈를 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초경을 잘 심었고, 요 분진이 잘 올라올 수 있도록, 그 이제 밥들이라 그러죠. 지공을 하면서 밥들이 잘 올라올 수 있도록 요 홈도 적절한 각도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드릴 비트 세트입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지공기 설치는 다 완료됐고요. 이제 세밀하게 이제 디지털 움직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디지털은 10,000분의 1 디지털이라서요. 굉장히 정밀합니다. 제로에 오면 색이 변해요. 제로 근처까지 오면. 자, 그리고 에어펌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자, 유압 펌프 소리도 시끄럽지 않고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 지공기 설치 마무리 다 했고요. 시간은 대략 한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배선도 좀 해야 되고 그런 게 좀 있어서 3시간 정도 걸렸고, 다시 한번 보시면 지금 제이호크나 이노베이트에서 쓰는 RF31 밀링 헤드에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디지털 만분의 1 디지털 장착되어 있고요. 이렇게까지. 그리고 드릴 비트 30비트 포함입니다. 사발 드릴날은 별도로 또 따로 구매하시면 되고요. 여기까지 이제 설치하는 거 다 마무리 됐고요. 여러분들 뭐 지공기 설치하시거나 뭐 그러실 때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같이 도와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꼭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